섬 여행을 즐기시는 분들 있으신가요? 바다를 건너야만 만날 수 있는 고요한 풍경, 이곳에서만 느낄 수 있는 삶의 여유. 소나무가 많고 길을 닮았다 해서 지어진 이름, 이곳은 송이도입니다.
네, 이제 송이도에 가기 위해서 칠산타워에 있는 향화도 여객선 터미널에 와봤습니다. 바로 표권으로 가볼 건데, 아, 진짜 너무 떨리네요. 벌써 기대됩니다. 바로 표권으로 가볼까요?
배 시간이 변동될 수 있으니 사전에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네, 드디어 배를 탔고요. 여기서 이제 한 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그 말은 즉슨 안녕히 주무십시오.
그렇게 설레이는 한 시간 반이 지나고 도착한 송이도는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다웠습니다.
아, 네, 이곳은 몽돌해변입니다. 지금 여기 밑에 보시면은 자연이 빚어낸 이 돌들이 사그락 사그락 소리를 내는 게 진짜 에이에스엠알 제대로 하는 것 같습니다. 옆에 바닷소리도 진짜 죽이네요. 돌은 이렇게 생겼어요. 아, 참고로 여기 있는 돌들은 절대 가져가시면 안 됩니다. 아, 이렇게 바람도 불고 파도 소리도 들리고 갈매기 소리도 들리고 진짜 천국이 따로 없습니다. 아, 진짜 여기가 역시 영광의 대표 관광 명소답네요. 진짜 이 순간만을 위해서 여기에 와도 된다고 싶을 정도로 진짜 너무 가슴 벅차고 힐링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 남은 관광 코스들은 얼마나 더 벅차오름을 줄지 너무 기대되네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기타를 가져왔습니다. 노래 한 곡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툭 떨어지는 빗방울과 내 맘에 울리는 공기, 이대로 널 바라보게 되면 나 떨리고 말 텐데 내 맘 들켜도 될까? 너도 날 좋아할까? 이런 마음을 가져도 될까?
아, 이렇게 노래 부르고 나니까 허기가 너무 많이 지는데 바로 점심 먹으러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출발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이제 밥 먹으러 와가지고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툭 떨어지는 빗방울과 내 맘에 울리는 공기, 풍경으로 채운 마음 위에 따뜻한 밥 한 끼가 더해지니까 벌써 충분히 여행한 듯한 포만감이랄까요? 조용히 불어오는 바람, 파도 소리, 그리고 밥상이 소박한 정성까지 송이도는 마음까지 채워주는 완벽한 섬인 것 같습니다.
아, 밥을 너무 배부르게 잘 먹었네요. 이제 오후에는 또 어떤 곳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바로 소화시키러 가볼까요?
네, 이곳은 왕소사나무 군락지입니다. 여기 보이는 소사나무는 우리나라 해안에서만 볼 수 있는 한국 고유의 특산종으로 서쪽 해안에서만 살고 있는 뭐 특이한 나무라고 하니까 더 특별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 안 그래도 여기 주변에 송이도를 대표하는 소나무랑 소사나무가 같이 군락을 이루고 있어서 더 특별해 보이는 것 같은데요. 왕소사나무 군락지를 보고 차를 타고 조금 가다 보면 작은내끼로 갈 수 있습니다. 제가 이곳을 처음 본 순간 와, 자연의 손길이 이렇게 섬세할 수가 있구나 싶었습니다. 진짜 서해바다의 매력을 한껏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다시 가고 싶습니다. <laughs> 이렇게 자연의 위대함을 느끼고 간 곳은 바로 송이도 전망대입니다. 와, 속이 뻥 뚫립니다. 이곳은 송이도 전망대입니다.
I leave my common sense at the door every time you call me yours. My
아, 저 여기 오자마자 딱 느껴진 게 뭐냐면 제가 여기서 찐계란이랑 김밥이랑 해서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아, 이런 생각이 엄청 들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간식 같은 거 챙겨와서 여기서 피크닉 즐기시면은 진짜 아, 대박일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해무가 껴있어서 잘 안 보이겠지만 여기 섬이 조금씩 보이거든요. 날 맑을 때 오면은 진짜 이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꼭 참고하셔서 오시고, 또 참고하실 만한 게 여기 그 트레킹 코스가 조금 길어요. 그래서 저희가 좀 오래 가기가 조금 시간상 좀 그래서 차를 타고 왔거든요. 이 부분도 참고하셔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날이 엄청 밝고 맑잖아요. 근데 놀랍게도 곧 있으면 노을이 질 시간이 다가오고 있답니다. 저희는 이제 낙조 촬영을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어디로 갈 거냐? 맛등이라고 혹시 아십니까? 예, 이 송이도에는 맛등이 정말 유명합니다. 우리 한번 맛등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이곳은 송이도의 맛등입니다. 이곳 송이도가 맛조개가 진짜 유명해가지고 다른 데들은 막 풀등, 모래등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곳은 특별히 맛등이라고 합니다. 엄청 신기하죠? 그만큼 여기서 먹는 맛조개가 진짜 기가 막혀요. 아, 아무튼 근데 그거 얘기하려고 여기 온 게 아니라 여기에 온 이유는 저희가 낙조 촬영하려고 왔거든요. 그래서 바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저희가 저녁밥을 안 먹어가지고 낙조 촬영하면서 밥 먹으려고 제 파워 뱅크랑 퍼-, 커피 포트기 가져왔거든요. 육개장. 하, 저희가 저렇게 야심차게 준비를 해서 갔는데 커피 포트기가 안 돼가지고 라면 대신에 저희 같이 사왔던 단백질 바로 저녁을 때웠습니다. 이런 거라도 사가지고 오길 정말 잘한 것 같아요.
그거대로 낭만이죠. <laughs>
Sometimes barely walking through the valley, through every high and low.
저희가 촬영할 때 조금 구름이 껴서 많이 아쉽긴 하지만 여기 송이도 큰내끼에서 은하수 촬영하면 진짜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한번 담아봤습니다.
I am here to stay. I'll be fighting for you when all your heart is
아, 네, 벌써 아침이 오고 이렇게 송이도를 나갈 시간이 돼버렸네요. 일 박 이 일 동안 정말 알찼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영광에 송이도라는 섬이 있어준 덕분에 정말 좋은 추억과 영상 남기고 가는 것 같습니다. 언제 한번 맛조개 실컷 먹으러 한번 와야겠어요. 여러분들도 송이도에 꼭 오셔서 이렇게 좋은 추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수 그려준이었고요. 우리 꼭 송이도에서 만나요.
Yours day after day.